있어. 자, 자연스럽게. 세월아 너는 어찌 고장도 세월도 약속. 아, 이 나훈아 선생님의 그 고장난 벽시계 최고의 명곡 아닙니까? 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다. 자, 조만간에 오리지널 제가 장단문 아니고 통기타 버전으로 어, 오브리 넣어서 멜코리라 그러죠? 멜코리, 멜코리 주법으로 해가지고 조만간에 한 곡 저게 선사해, 선사해 드릴게요. 예, 그게 최고입니다, 최고. 자, 고장이란 거는 여러분들이 엘리베이터에 뭐 딴 기술이 있습니까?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항상 어디에서 소음이 나는가 그거를 할 때는 항상 지켜서 어떤 상황을, 기계란 거는, 기계란 거는 마찬가지예요. 그냥 이게 지금 도어의 소리가 하나 나도 굉장히 지금 민감하지 않습니까? 요럴 때는 뭐 조금 돌아서고 나면 또 나고 또 나고 그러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항상 우리가 전기 쪽도 마찬가지지만 기계도 어, 상황을 만들어서 어, 거꾸로 어떤 외부적인 요인들을 제거시키고 상황을 만들어서 유추해서 검출해 가지고 가는 방법이 가장 그 논리적으로도 좋은 방법이니까, 음, 그렇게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하, 이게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거고, 음, 자, 재미있게 즐기면서 항상 원인은, 정확한 원인은 하나에 있습니다. 그 반복 고장에 그 모든 기계고 어디고 그건 정확한 원인은 딱 하나가 있습니다. 그 하나를 딱 잡으면은 증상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몇 수십 가지, 수백 가지가 될 수 있지만은 근본적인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하나만 딱 잡을 때는 돌아서고 나면은 똑같은 고장이 나니까 유추할 때 이렇게 잡아가는 것이 기술이지, 뭐 엘리베이터를 무슨 잘하고 하는 거는 딴 거 없습니다. 그게 정답이에요. 세상사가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뭐 내가 저번에 우리 자네랑도 우리 또 우리 내 자네 우리 저 내 제자랑 같이 일을 할 때도 그렇지만은 스승이 이렇게 일을 하다가 한 번에 안 되면은 비웃잖아. 그 특유의 비수로 비웃음. 하! 나도 안 되는데 지가 한 번에 해? 어? 그런 거. <laughs> 아니, 아니 물론 그런 거 아닌 건 내가 착한 건 알지. 근데 그런 게 바로 어, 그럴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충분하게. 그래서 이런 것도 고추장 거는 거 다 떼치우고, 어? 요 상태에서 자, 자, 이러면 이제 나올 거예요, 원인이. 자, 요거, 요거죠, 요거, 요거. 자, 요거죠. 자, 안 나다가 한 번 나는데 자, 요거 요거죠. 요거 요거 요거. 자, 요거를 이제 해결하면 됩니다. 제가 이제 원인은 잡아서 나중에 또 작업하고 원인만 규명해 주면 되니까. 그래서 걸려 있는 상태에서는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부수적인 걸 떼치우고 근접해 가지고 들어가면은 완벽한 작업을 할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이제 좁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건 뭐야? 허물 벗듯이 나왔네. 이게 뭔 줄 알아요? 이거 뭐 스포츠 스트로프를 갖다 왜 넣어놨을까? 처음 보는 거야? 이게 있으면 넣어줘. 이게 뭐냐 하면은 이, 이건 속이 비었다 그래서 우리가 오케이짜리 이걸 깡통 레일이라 그래. 깡통 레일. 어? 그냥 속어로 레일인데 이거랑 본선 레일은 속이 꽉 찼잖아. 요거는 속이 비었다 그래서 깡통이라 그래. 사람이 대가리 빈 놈 깡통 같다 그러잖아. 머리 빈 놈이라고. 그런 식인데 요것도 그 통이 비어서 울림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세대의 소리가 소음이 들라라고 안에다가 이렇게 우레 폼 처리를 해준 거야. 음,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꽂아주고 이렇게 자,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. 자, 자, 이제 작업들 합시다. 여러분, 투표합시다. 십 일날 투표를 해야지 대한민국이 바로 섭니다. 자, 의리.